요즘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서 메타인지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자기를 객관적으로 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자기를 건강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이 메타인지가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지수가 아주 높다는 것이죠. 믿음에 있어서도 이 메타인지, 자기를 어떻게 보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이 메타인지를 잘 붙들고 살아간다면 믿음에 있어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메타인지의 이그 핵심적인 성경 구절 중에 하나는 저는 신명기 7장 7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너희를 선택한 이유는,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의 숫자가 많아서가 아니라 모든 민족들 중에서 가장 숫자가 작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선택한 것은 너희를 향한 사랑이고 너희를 향한 약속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메타인지 나는 강하기 때문에 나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나는 지혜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나는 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셨다 왜 사랑과 약속으로 말미암아 신기한 게요 하나님 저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를 붙들어 주세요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붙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의 주먹을 의지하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약속이 옅어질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하는 한 마디는 뭐냐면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약속을 붙드는 연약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저 사람이랑 다릅니다. 이게 아니라 나도 저 사람이랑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라 나는 공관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이 승리의 이 핵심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 최근에 저희 교회로 놀러 왔던 어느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청년 시절에 거의 새벽마다 집에 들어왔대요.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이게 마당에다가, 그리고 마루에다가 막 토를 했대요. 근데, 어머니가 늘이 아들을 붙들면서 기도하시면서 하시는 말씀. 아들아, 엄마는 이 세상을 떠나면 더 이상 너 옆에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너 옆에 영원히 함께 하실 수 있다. 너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지만 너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었으면 좋겠다 그 하나님이 너의 능력이 된다 라고 했던 그 말이요 그때 당시는 콧방귀를 끼면서 아 예예 예, 아이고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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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나중에는 와그 어머니의 말씀이 진리구나 라는 순간들이 깨달아지는 순간이 있었대요 그러면서 나중에 최근에 칠순 잔치가 있었는데 아들로서 마이크를 딱 붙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 인생에서 가장 기중했던 그말 한마디는 바로 어머니의 그 말, 영원히 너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과 너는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그 말, 기도했던 것도 아니에요. 말씀을 읽었던 것도 아니에요. 예배를 잘 드렸던 것도 아니에요. 술이 거나하게 취해 가지고 새벽에 들어와서 토하고 있는 그 순간에. 그 하나님을 붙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그한 말이 이 아들의 심경에 계속해서 새겨지기를 시작을 했고 그것이 결국에는 선명하게 자기에게 메시지를 하는 순간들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당했죠. 7년 동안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당하지 않았습니까? 미디안 사람들은 빨랐습니다. 왜? 유목민들이었으니까 말을 타거나 아니면 낙타를 타고 와가지고, 1년 동안 가장 바쁜 회기 중에 하나인 이 추수철에, 한상 바쁠 때 와가지고 그냥 메뚜기처럼 다 쓸어버리고 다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는 가족들도 해치고요. 곡식들도 다 가져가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도 이렇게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시달릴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이상해요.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자기부터 한번 살고 보자, 한번 자기 한번 깨를 한번 내 봅니다. 그래서 구를 파고 들어가요. 왜 구를 파고 들어갈까요? 이 사람들이 쳐들어올 때 도망가려고 숨으려고. 본질은 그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구를 파고 들어가서 오케이. 내가 잘 숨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선배들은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입에 버릇처럼 했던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작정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작정. 작정 철야기도, 작정 새벽기도, 작정 금식기도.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내가 하루에 한 끼는 굶겠다. 그러면서 이 아침을 굶겠다라고 하면 아침 원래 안 드시는데 잘 아침을 굶겠다라고 하시면서 뭐 내가 일주일 동안 굶겠다 그러면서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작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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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서 떠나지가 않았습니다 심전은요 작정 소나무라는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산에 들어가 소나무를 딱 잡고 소나무 뿌리라도 내가 잡겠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왜 어만 서만 소나무 뿌리를 붙겠습니까? 예. 네? 뽑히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기도하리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요즘에 교회에서는 힘들다 그러면, 주사님, 기도해야 돼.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 한국교에서는 회잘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우리 어디 놀러 갈까? 어디 맛집 갈까? 우리 사우나 갈까? 그걸로 끝난다잖아요. 물론요, 육체적인 휴식을 얻고, 편안함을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여러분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잖아요. 구를 파고 들어가고 구덩이를 파고 들어가고 우리를 위해서 산성을 쌓는 것이 우리를 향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자존심이라도 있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작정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해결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작정하십시오. 나 작정해서 기도하겠다. 나 작정해서 말씀을 들겠다. 나 작정해서 정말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아니, 한 시간이 덜 하다면 내가 10분이라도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에 내가 떼어놓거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간이라는 것이죠. 기도원은 포조드 틀에서 미를 타자가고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지난주에 여기에 절반 성도들이 못 오셨어요. 포도주 틀은요, 이 사람의 허벅지 높이 만큼만 올라오는 높이 입니다 높아 봐요 그게 뭐냐면은 포도주를 포도를 가득 채워 놓고 거기다 바른 거죠 마치 빨래를 하는 것처럼 포도주가 굉장히 고소할 것 같지 않아요 웃자고 하는 말인데 예좀 네, 웃어 주시기로 하여튼 이렇게 밟으면 예 포도 즙이 나오고 그걸로 이제 포도주를 만드는 아그 장소였습니다 근데 기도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사람들이 다 굴에 들어갈 때 도망갈 때 미를 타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알맹이만 남고 그 겉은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데 원래는 바람이 잘 부는 이런 산 있게 정상이나 아니면 이그이 그이 평지에서 이렇게 털어야 된다고 그럽니다. 근데 기도원은 사람들이 잘 보지 못하는 깊숙한 곳에 들어가서 그 틀에 들어가서 포도주를 만드는 이 포도 틀을 이렇게 계속 밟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밀을 계속 이렇게 터는 거죠. 숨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성인이 허리만큼 또 되지 않는 그 구덩이를 파고 들어가서 이 밀을 턴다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좀 비겁하고 얼마나 좀철라해 보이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자는 기도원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겁한 자여, 어찌하여 너는 이곳에 숨어서 밀을 이렇게 치느냐? 비참한 자여, 어찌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는 이렇게 비겁하게 숨어서 이 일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큰 용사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도원에게 조롱하는 것일까요? 반호법처럼. 거의 성적이 바닥, 이 성적표를 들고 가면 옛날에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야, 성적표 너 정말 놀랍다. 가지고 오는 것도 용기였을 땐너 용기 정말 대단하다. 막 그런, 이렇게, 비꼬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요즘에 좀 못생긴 남학생들에게는, 야, 차훈우 닮았다. 이렇게 하는 것이, 어, 그 사람을 굉장히 비하하는 것 중에 하나래요. 그리고, 뭐, 외모에 자신 없는 여학생에게, 야, 김태희 닮았다. 라고 하면서 놀린대요. 학생들 사이에서. 뭐, 이런 장원정 닮았다. 라고 이렇게 놀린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하나님이 기도원을 놀리시기 위해서 큰 용사여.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기도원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완벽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을 부르셔서 다듬어 가십니다. 맥스 루이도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 그러나 그대로 두시지는 않는다. 당신을 변화시키신다. Just like Jesus, 예수님처럼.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대로 두시지는 않으시고요. 예수님처럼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별명이 뭡니까? 바로 토기장이잖아요. 우리는요, 진흙이잖아요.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은 쓸모없어 보이고 가치없어 보이는 이 진흙을 갖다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 진흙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보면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만들어진 보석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원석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요. 의미 없고 가치없는 돈덩이에요. 왜 하나님은 나를 이런 가치없는 돌덩이로 주셨을까? 왜 이런 거친 돌덩이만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그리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라 비교를 하면 하나님은 저 사람은 저렇게 막 보물을 주신 것 같은데 만들어진 보석을 주신 것 같은데 완성을 보석을 주신 것 같은데 왜내 인생은 그냥 돌들로만 가득 차 있을까? 어떨 때는 치워 버리고 싶고요, 어떨 때는 버려 버리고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는 절대로 쓸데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쓰레기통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버리고 싶고 치워 버리고 싶고 없애 버리고 싶지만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무가치해 보이는 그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다듬어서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쓰레기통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요. 우리가 원석을 품고 인내하고 기도하고, 돌보고 사랑하면요. 하나님은 모든 순간 중에 보석으로 다듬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보석을 기했는데, 저는 하나님 앞에 보석을 구했는데, 왜 돌덩이를 주십니까? 아니에요. 돌덩이가 아니라 원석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그 것을 다듬어 가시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요셉의 열 명의 형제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열 명의 형제들은요, 요셉이라고 하는 이 동생이 꿈을 얘기를 할때 원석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런 쓸데없는 놈 그러면서 치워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은요, 하나님의 주셨던 이꿈 이것은 하나도 실현되지 않았고 가능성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던. 어찌보면 돌덩이와 같은 그런 원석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마음속에 품고 요셉은 원석으로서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심지어는 형들에게 버림을 당할 때에도 보디발의 그런 집에 종으로 팔려갈 때도 감옥에 들어갈 때에도 하나님이 응답하신 그 꿈이라고 하는 이 꿈은요, 자기의 마음속에 원석으로 살아있었어요. 원석의 삶을 살아갔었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요셉이 자기가 꿈을 꾸고 자기가 꿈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요셉처럼 꿈을 이룹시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요 절대로 아니에요 요셉이 사람들 앞에 나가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고 그 꿈을 이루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요셉은 매 순간마다 그 꿈을요, 원석처럼 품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돌보았습니다. 그 어떤 순간에 있어서도요. 심지어는요, 보대발의 아내 앞에서도, 감옥 앞에서도, 위협의 순간에서도, 그 모든 환경들이 다 돌이 아니라, 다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가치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듬어 가시는 원석이구나라고 고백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라고 고백을 했기 때문입니다. 0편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연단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모든 환경들, 모든 순간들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원석으로 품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셉은 다듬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셉은 보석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아는 동생이랑 대화를 하는데, 그날 가볍게 저한테 푸념을... 아는 동생이 최근에 저한테 가볍게 푸념을 털어놓더라고요 하나님이 제 기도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이번에 둘째를 임신을 했는데 성별은 제발 딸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그럼 첫째의 성별은 뭘까요? 아들이겠죠 그러니까 아들, 아들보다는 딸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최근에 성별을 알고 보니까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기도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 막 이렇게 푸념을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니까요 아들 아들이라고 말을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축하를 해주기보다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한숨을 쉬거나 어 대부분은 되게 걱정을 많이 하거나 어떤 사람은 되게 조롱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자녀에 있어서도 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있다는 거예요 금메달은 뭐냐면, 딸, 아들. 은메달은 뭐냐면, 딸은 많고, 아들 하나. 그리고 동메달은 뭘까요? 딸은 적고, 아들은 많고. 그러면 아들만 있는 가정은 뭘까요? 목메달이래요. 무슨 뜻이냐 물어봤더니, 목메달고 죽으라는 뜻이래요, 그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을, 그러면 낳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잘못된 것입니까? 그러면 이 아이들은 잘못 태어난 것입니까? 아, 그러면서 제가 너무 열불이 나고 화가 났어요. 그러면 제가 그 친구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아니, 자녀를 달라고 기도하고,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너를 위해서 태어나려고 기도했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나려고 기도했냐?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이지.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자녀를 주신 것은, 너 눈으로 봤을 때는 보석으로 주시지 않은 것 같지만, 원속으로 주신 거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 아들을 잘 키우라고, 인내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잘 가르치고, 더 사랑을 쏟아부으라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보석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돌들은 어떤 돌들입니까? 건강일 수 있고요. 가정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일 수 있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요, 쓸모없는 돌이 아니에요. 버려야 되고, 치워야 되는 그런 돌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원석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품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잘 돌보느냐, 그렇지 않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원석을 주시고, 보석으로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안구가 없었던 한 자매가 있었대요. 근데 이 자매는요 이름도 없었대요 왜인가 봤더니 안구가 없는 이 신생아를 보니까 부모님이 도저히 키울 생각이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버렸습니다 입양 기간에서도 거부했습니다 이 아이를 누구도 입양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너무나 슬펐던 것은 이 자매에게 이름이 없었어요 부모도 지어주지 않고 그리고 그 어디에서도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크리스찬 여성이 이 아이를 보자마자 이 아이를 입양해야 되겠다. 라고 순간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름을 지어줬대요. 본인의 남편의 성을 따서 예수님의 은혜, 유예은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줬대요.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너무 눈이 이쁘다. 눈이 없다니까요. 이 자매입니다. 큰 <laughs> 자매. 다시 돌아오십시오. 이 자매를 나는 보석이야, 원석이야, 그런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그러니까 이 자매가 회복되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나중에는요, 눈이 없어서 악보를 볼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음악을 들으면 머릿속에 악보가 그려지는 절대 음감이 있었다는 사실을 이 아이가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지금은요, 웬만한 피아니스트보다 피아노를 훨씬 더잘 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피아니스트로 다니면서 간증을 하고 다니는데요. 이 자매가 가장 사랑하는 성경 말씀이 빌립보서 13절 말씀이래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그러면서 피아노를 치면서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아라는 고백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를 모릅니다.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누구는 이 아이를 버렸고 누구는 이 아이를 품고, 사랑하고, 기도했습니다. 원석을 품고, 기도하고, 사랑하는 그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보석으로 사용하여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 바로 바꾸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나 원인잔치에서 예수님은요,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잖아요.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먼지도 많고 사람들이 위생에 굉장히 민감했고 율법에 있어서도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님이 들어오면 발을 씻거나 손을 씻는 그런 물을 담아두는 항아리였습니다. 예수님이 그 항아리에 있는 물을 퍼다가 저 손님들에게 갖다 줘라라고 하는 거는요. 가차하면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갖다 줘라라고 했을 때. 엄청난 포도주로 예수님이 바꿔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 그리고 나 개인적인 모든 문제들도 그냥 단순한 돌덩이가 아니라 원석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하십니다. 우리를 큰 용사로 사용해 주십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서로를 향해서 뭐라고 외치십니까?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외치십니까? 큰 용사여 라고 말합니까? 아니면, 너는 왜 이렇게 부족하니, 연약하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까? 너는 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처럼 자기 자신에게 너는 큰 용사다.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요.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다, 어렵다라고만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한다라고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때로는 내가 뭘할수 있을까? 라고 자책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가능하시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신학생들이요, 신학교를 들어갈 때마다 이런 뭐라고 고백하는 지 아십니까? 아유, 나는 십자가의 길, 골고다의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무슨 신학생의 길이, 골고다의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까? 영광의 길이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길인데요. 심지어는요 목사들 중에서도요 하나님은 가능하시다라는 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가 가능하냐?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를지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지금 또 보면 십자가 밑에 막짓 이겨가지고 짓눌려가지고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부활의 주님, 영광의 주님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처럼 더 풍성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더라고요. 여러분 할수 있습니다. 우리 가능합니다. 우리 능력이 있습니다. 인본주의적인 긍정주의는요. 핵심은 뭐냐면 내가 할수 있느니라라는 것이라면 성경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큰 용사인 여러분들. 우리 한 주간 또 비참하게 살아가고 초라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큰 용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